사람들은 상상력의 엄청난 힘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이 힘을 깨닫게 된다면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삶을 살지 않게 됩니다. 그는 이제 삶의 창조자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듣다입니다. 네빌 고다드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인간의 의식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외부가 아닌 우리의 의식을 향해 시선을 돌려야 한다고 가르치죠. 그리고 여러분이 의식의 법칙과 그 작동 원리를 이해한다면 인생에서 원하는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네빌 고다드의 의식의 법칙과 그 작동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상 속 예시를 들어가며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또한 이 법칙을 활용하여 원하는 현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상상해야 하는지 그 실질적인 방법까지도 살펴보겠습니다. 상상의 힘이 중요하다는 걸 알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경험하는 세계가 외부에서 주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그 모든 것은 우리 의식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의식은 만물의 근원이자 유일한 실체입니다. 이것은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습니다. 의식은 단순히 현실을 인식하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것을 창조하는 힘입니다. 특히 우리의 잠재의식은 우리가 마음속에 그린 이미지와 감정을 받아들여 그것을 현실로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의식의 법칙을 지혜롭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현재 의식과 잠재의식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의식은 크게 현재의식과 잠재의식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현재의식은 우리의 이성적 사고와 결정을 담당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점심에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거나 업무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결정하는 것은 현재의식의 역할입니다. 이렇듯 현재의식은 선택적이고 우리가 직접 판단하여 결정을 내리는 부분입니다. 반면 잠재의식은 선택적이지 않습니다. 잠재의식은 여러분이 전달하는 인상을 그대로 받아들여 그에 따라 현실을 충실하게 표현할 뿐이죠. 잠재의식은 스스로 판단하거나 옳고 그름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단지 현재의식이 전달하는 생각과 감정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형체화하여 외부 세계에 반영합니다. 마치 비옥한 땅처럼 여러분이 심는 생각의 씨앗을 충실하게 성장시키는 역할을 하죠. 현재 의식에서 무엇을 사실로 느끼느냐에 따라 잠재의식은 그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냅니다.
잠재의식에 어떤 인상이 각인되는 순간 잠재의식은 그것을 표현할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 말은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각인된 것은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반드시 모습을 갖추고 세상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잠재의식에 어떤 인상을 남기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형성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는 항상 돈이 부족해 라고 계속 느끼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그 생각이 여러분의 의식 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잠재의식은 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잠재의식은 이 생각을 사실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돈이 부족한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잠재의식은 선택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단순히 여러분이 느끼는 상태를 현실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여러분은 돈이 부족하다는 믿음을 현실에서 계속해서 경험하게 되죠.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기거나 돈을 벌 기회를 놓치는 일이 자주 일어날 겁니다. 반면 만약 여러분이 매일 나는 풍요롭다고 느낀다면 잠재의식은 역시 그 느낌을 그대로 받아들여 그 풍요로움을 현실로 드러냅니다. 여러분이 상상 속에서 풍요를 느끼면 잠재의식은 그것을 실현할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 기회를 발견하거나 돈이 쉽게 들어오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잠재의식이 여러분의 감정을 반영하여 외부 세계에 그에 맞는 형상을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결국 여러분이 마음속에 무엇을 느끼고 상상하느냐에 따라 잠재의식은 그 생각을 받아들여 현실로 드러낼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상상하고 느낄 수 있는 능력과 어떤 생각을 마음에 품을 것인지 선택할 자유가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모든 창조는 잠재의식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사실로 느낀 것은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되며 이 각인된 인상이 원인이 되어 결국 외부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의 과정입니다. 따라서 창조의 대상을 결정하는 것은 여러분의 느낌입니다. 중요한 것은 잠재의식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잘 관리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생각과 감정을 잘 조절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우리의 현재 의식은 선택과 결정을 내리고 그 선택이 잠재의식에 깊이 각인될 때 현실로 나타납니다. 잠재의식에 무엇이 각인될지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는 바로 느낌입니다.
아무리 강한 생각이라도 그것이 감정적으로 깊이 느껴지지 않으면 잠재의식에 뿌리내리지 못합니다. 세상에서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느낌이 변해야 합니다. 느낌이 한번 바뀌면 그에 따라 우리의 운명도 바뀌기 시작합니다. 느낌을 조절할 수 없는 사람은 자신이 바라지도 않은 상태를 잠재의식에 새기게 됩니다. 여기서 느낌을 조절한다는 것은 느낌을 억제하거나 억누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행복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느낌만을 상상하고 품을 수 있도록 자신을 훈련하는 것입니다. 바라지 않는 느낌을 품지 말고 부정적인 상황이나 모습에 동의하지 마세요. 자신이나 다른 사람의 부족한 면에 집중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한계들이 결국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충만하고 행복한 삶을 다루는 법칙의 전부입니다. 이외의 것들은 이것에 대한 부연 설명밖에 안 됩니다. 모든 느낌은 잠재의식에 각인되며 반대되는 더 강한 느낌으로 상쇄되지 않는 한 반드시 현실화됩니다. 그리고 두 느낌 중에서 보다 더 우세한 것이 현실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나는 건강하게 될 것이다 라는 느낌보다 나는 이미 건강하다는 느낌이 더 강합니다. 나는 어떻게 될 것이라고 느끼는 것은 현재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현재 느끼고 있는 감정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여러분이 나는 지금 돈이 부족해 라고 느낀다면 이 현재의 감정이 여러분의 삶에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는 돈이 많아질 거야 라고 미래에 대해 생각하더라도 현재 느끼고 있는 부족함이 그 생각보다 더 강하게 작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하는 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느끼기보다는 이미 이루어졌다고 느껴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느낌과 보이는 세계 사이에는 깨지지 않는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느끼는 감정과 느낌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실제로 현실이 되기 전에 그 현실을 만드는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 좌절이나 절망을 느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은 잠재의식에 각인되어 결국 원하지 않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패나 후회에 빠지는 대신 이미 목표를 이룬 자신을 상상하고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소망이 실현되었을 때 느꼈을 감정을 사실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결과가 어떤 방법을 통해서 나타날지 아니면 그것을 이루는 데 있어서 어떤 난관이 있을지에 대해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려움이나 장애 또는 소망이 이루어지는 데 걸릴 시간에 대해 계속 생각한다면 잠재의식은 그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의식의 법칙에 따르면 여러분이 느끼는 어려움이나 한계에 대한 감정을 잠재의식은 그대로 사실로 받아들이고 그 감정을 기반으로 현실을 만듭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원하는 상태만을 느껴보세요. 원하는 상태를 이미 이루었다고 느끼고 그에 대한 확신에 따라 살아가며 행동하는 것이 모든 기적을 이루는 열쇠입니다. 잠재의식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느낌이 진실인지 아닌지 관심이 없으며 여러분이 사실로 느낀 것을 받아들일 뿐입니다. 우리가 상상 속에서 소망이 이루어진 상태를 생생하게 느끼면 그 느낌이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잠재의식은 우리의 상상을 이미 이루어진 사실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작동합니다. 잠재의식의 이런 특성으로 인해 인간에게는 불가능은 없습니다. 인간의 마음을 상상하고 느낄 수 있는 모든 것은 잠재의식이 현실로 만들 수 있으며 반드시 현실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느낌이 잠재의식에 각인되어 현실을 만든다는 원리를 이해하면 상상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상상력이 우리가 원하는 상태를 이미 이룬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핵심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상상력의 놀라운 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이 힘을 깨닫게 된다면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삶을 살지 않게 됩니다. 그는 이제 삶의 창조자가 됩니다. 이 모든 것의 비결은 여러분의 소망이 이미 성취된 것처럼 감정을 느끼고 그 감정 속에 상상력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 감정 속에서 살아가는 능력이 우리의 삶의 결과를 결정짓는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스로 중요한 사람으로 상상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이성이나 감각이 그러한 상상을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익숙한 것들에 집착하고 안전한 틀에서 벗어나려는 모든 변화에 무의식적으로 저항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이 방법을 시도해보라고 간청합니다. 한번 시도해보면 고대의 지혜가 진실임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이 지혜를 상징적이고 독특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이 남긴 이 지혜를 자주 역사적인 사실로만 해석하거나 그저 신화적 이야기로 오해해왔습니다.
사실 그들이 전한 가르침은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상상력은 우리를 내면적으로 다양한 가능성의 상태와 연결시켜줍니다. 이 상태들은 이미 존재하지만 우리가 단순히 생각만 할 때는 그저 가능성에 불과합니다. 즉, 여러분의 상상 속에서 그 상태를 생생하게 경험하지 않으면 그 상태는 현실로 나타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 깊이 몰입하고 그 상태에 머무를 때 그 상태는 더 이상 단순한 가능성에 머무르지 않고 강력한 현실로 변하게 됩니다. 원하는 것을 단순히 생각하는 것과 원하는 상태에서 생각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천구백삼십삼 년 뉴욕시에서 처음으로 상상력의 놀라운 힘에 대해 들었습니다. 당시 압둘라가 요한복음 십사 장을 읽어주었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많은 거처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말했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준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준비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는 이 구절에서 등장하는 나가 사실 인간의 상상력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상상력이 우리를 원하는 상태로 이끌어 준비하고 그곳으로 인도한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처는 천국에 있는 실제 공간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소망이나 목표를 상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내가 원하는 상태를 생생하게 상상하고 그 상태 속으로 들어가 그 안에 머물면 그 소망이 현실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서인도 제도 바베이도스로 여행을 가고 싶었지만 재정적인 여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때 압둘라가 조언해 주기를 그날 밤 뉴욕시에서 잠들 때 마치 내가 이미 바베이도스에 있는 아버지 집에서 자고 있다고 상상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여행이 현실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믿고 한 달 동안 매일 밤 뉴욕에서 잠들기 전에 바베이도스의 아버지 집에서 자고 있다고 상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달이 지나자 놀랍게도 가족으로부터 바베이도스에서 겨울을 보내자는 초대장이 도착했습니다. 결국 그해 십이월 초 저는 바베이도스로 떠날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제 안에 구원자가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 방법이 절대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으며 실제로 그 방법은 항상 효과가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고 나면 마치 그 일이 원래 그렇게 될 예정이었던 것처럼 느껴지기 쉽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나중에 돌아보면 그건 어차피 일어날 일이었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상상력을 활용해 목표를 달성하는 간단한 기술입니다. 이제 어떻게 상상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상상을 통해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생각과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하는 것을 상상할 때는 그 상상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껴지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느낌이 실제처럼 느껴질 때까지 상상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감정을 동반한 상상입니다. 목표가 이미 이루어진 상태에서 느낄 기쁨이나 만족감을 깊이 느끼며 상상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완벽히 생각과 감정을 통제하지 못할 경우 잠과 기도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들기 전이나 기도하는 순간은 잠재의식이 가장 수용적인 상태입니다. 이때 원하는 상태에 있는 것처럼 상상하고 기쁨과 평화를 느끼며 잠에 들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명확히 알게 되면 그것을 가능한 한 생생하게 상상해 보세요. 보고, 만지고, 행동하는 모든 것을 머릿속에서 구체적으로 그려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집을 갖고 싶지만 돈이 부족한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집의 구체적인 모습을 알고 있다면 현재 상황과 관계없이 그 집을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에 졸린 상태에서 마치 그 집에 실제로 있는 것처럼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 거실의 바닥을 밟는 느낌을 떠올리고 방에서 나와 다른 방으로 걸어가는 모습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가구를 만지며 그것이 실제처럼 단단하고 현실적인 감각을 주는지 느껴보세요. 이렇게 상상 속에서 그 집을 돌아다니며 그 감각을 유지한 채 잠에 듭니다. 이런 상태에서 잠을 자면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그 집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방법이 여러 번 효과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만약 승진을 원한다면 승진 후에 맡게 될 책임이 무엇일지 구체적으로 떠올려 보세요. 승진한 자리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그리고 그 자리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결정할지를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마치 내가 이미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행동해 보세요. 상상 속에서 그 위치에 있는 나 자신을 느끼고 경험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삶의 반려자나 이상적인 사람을 찾고자 한다면 그 사람을 이미 만났다고 가정하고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할지 상상해 보세요. 예를 들어 내가 여성이며 결혼을 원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행동 중 하나는 결혼 반지를 끼는 것입니다. 상상 속에서 내 손을 들어 올리고 마치 결혼 반지가 이미 내 손가락에 있는 것처럼 느껴보세요. 그 반지를 현실처럼 느낄 때까지 계속해서 상상 속에서 만져보는 것입니다. 그 감각을 충분히 느낀 후 그 느낌을 간직한 채 잠에 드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가서에서 전해집니다. 이 내용은 밤에 내가 사랑하는 자를 찾아내었고 그를 찾자마자 놓지 않고 나의 어머니 집으로 데려왔다는 아름다운 시를 담고 있습니다. 이 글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로 자신을 상상하고 그 상태에서 잠이 든다면 그 꿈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 잠재의식에 각인된 인상들은 외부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 깨어있는 우리를 특정한 방향으로 이끕니다. 과거에는 인상을 무분별하게 잠재의식에 심었다면 이제부터는 생각과 느낌을 의식적으로 바꾸기 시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생각과 감정이 바뀌어야만 여러분의 세상도 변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특정한 상태를 느끼기 시작하면 그 상태를 현실이라는 무대로 불러내게 됩니다. 여러분이 세상이라는 무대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는 자아관념에 따라 결정됩니다. 소망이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며 잠자리에 든다면 다음날 눈을 떴을 때 여러분은 이 땅 위의 주인공 역할을 맡게 됩니다. 잠은 하늘나라를 향해 열려진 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소망이 성취된 기분으로 잠에 들어야 합니다.